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수능 프로젝트 ONLY ONE 강사 이기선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제 그 신규로 어, 수업에 새로운 우리 그 Only One 프로젝트의 가족이 된 어, 친구들에게 수업이 어떤 시스템이 있고 어, 이 수업이 추구하는 목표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작하는 안내 영상입니다. 한 십 분 정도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수업에 이제 참석을 하셔서 단순하게 수업만 듣는 것이 아니고 어, 피드백 시스템 같은 것들은 어떻게 돼 있고 어, 이제 시즌별 구성 같은 것들은 어떻게 돼 있고 또 우리가 이제 수업에 참석을 해서 내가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 영상을 보시고 가이드를 삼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궁금하신 사항은 저한테 따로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 돼요. 자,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지금 이제 제작의 시점이 시즌 투에 돌입하는 시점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시즌 쓰리, 시즌 포에 이렇게 들어오시는 친구들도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통 원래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시즌이 시작될 때 이제 신규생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즌의 중, 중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게 어떤 시즌별 프로그램으로 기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시즌별로 학습의 목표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과목도 다르고, 그 다음에 교재도 다르고, 시스템도 다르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들어오시는 경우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어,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뭐 사실 먼저 조금 들어와서 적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시즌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도 어, 어느 정도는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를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수업은 기본적으로 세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십 분 수업, 어, 십 분 휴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뭐 그게 완전히 꼭 이렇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지켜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수업에는 절대 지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저희 수업은 어, 모든 강의가 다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시즌 쓰리와 시즌 파이브, 육 평 대비 구 평 대비 어, 모의고사 수업을 제외하고 녹화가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어, 수업을 다시 어, 들으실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수업에 혹시 이제 참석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요새는 뭐 코로나나 이런 상황 때문에 수업에 참석을 못할 수 있는데 어, 그거는 꼭 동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수업에 참석을 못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수업 녹화 영상이 제공되기 때문에 그 수업이 뭐 퇴원, 뭐 내가 아예 퇴원을 한다. 퇴원을 하면 이제 영상을 시청을 못하게 이렇게 등급이 조정이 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수업 녹화 영상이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어, 수업료는 환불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중간에 퇴원을 한다 이러면은 뭐 당연히 어, 환불을 해드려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수업을 계속해서 내가 들을 건데 한 일, 이 주 빠졌어. 그러면 내가 학원에다가 일, 이 주치를 환불해달라. 어, 이렇게 하는 거는 허용이 안 됩니다. 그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런 걸 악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요새는 이제 수업에 다 참석을 해야 되지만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참석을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 어, 환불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수업이 원활하게 좀 돌아가지 않는 게 있어서 수업 영상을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보셔야 된다는 전제하에 어, 중간에 이렇게 빠진 수업료에 대한 환불은 어, 좀 어렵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현강에서 듣는 수업이 있고 저희가 또 다른 비대면 수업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비대면 수업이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됩니다. 수업보다 오히려 더 많이 제공이 돼요. 특히 이비에스를 주력으로 하는 이제 시작하는 시즌 투의 경우에는 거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 수업보다 원래 더 많이 제공을 해요. 그래서 어, 그 중간에 빠진 수업에 대한 부분은 환불이 어렵다는 점, 학원에서도 그렇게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와서 이제 수업을 들으시게 되면 저희가 카톡방을 개설합니다. 보통 여러분이 첫 수업을 들으신 후에 이 일이나 삼 일 차에 개설하게 되는데요. 그 카톡방에는 부모님도 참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수업에 대한 공지사항을 하루 전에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 학습 어떤 방법에 대한 뭐 비대면 라이브쇼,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제가 이제 학습 방법에 대한 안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도 카톡방을 통해서 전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에 공지가 올라오면 반드시 읽으셔야 돼요. 어떤 경우가 많냐면 읽지 않고 저한테 와서 다시 설명해 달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선생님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걸 다 일일이 설명할 수가 없어요. 또 수업 시간에 그런 많은 시스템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수업 시간을 많이 뺏는 거죠. 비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카톡방에 올라오는 공지 반드시 확인해 달라는 것. 수업 하루 전에 어, 수업에 대한 어떤 진도라든가 준비물에 대한 공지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카톡 반드시 읽어주시고 부모님도 카톡방에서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카톡방에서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공지를 같이 읽어달라는 의미에서, 왜냐하면 부모님께서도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도 절대 카톡방을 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카톡방이 개설이 돼, 돼서 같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공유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가, 카페와 밴드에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카페는 이제 제가 카톡에 링크를 첫 인사 때 걸어드립니다. 그래서 카페는 자동 가입이 되니까요. 카페에 가입을 해주셔야 되고, 카페에는 공지사항도 올라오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대면 강의 녹화 영상, 비대면 강의 영상들이 제공이 되고 여러분들 학습 방법에 대한 영상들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대면 강의, 비대면 강의, 여러 가지 피드백 영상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선택 과목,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의 경우는 거의 비대면 강의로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카페에 가입을 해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에 어, 차례대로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밴드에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네이버 밴드인데 이거는 이제 수업에 못 올 경우에 비대면 라이브를 어, 제공을, 실시간 라이브를 제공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입을 반별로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숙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공지사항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수업이 끝나고 나면 제가 바로 다음날 이제 다음 주까지 해와야 될, 해와야 될 숙제가 뭐고 클리닉 정답 같은 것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어, 밴드에 가입을 해서 공지사항과 어, 숙제 같은 것들을 역시 같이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카톡, 그 다음에 카페, 네이버 밴드, 요 세 가지가 어, 여러분들 어떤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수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톡 공지에서 늘 수업에 대한 준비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수업 교재뿐만이 아니라 피드백 교재를 챙겨오라고 할 때가 있어요. 뭐 독서 워크북이라든지 아니면 비대면 클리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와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참고해서 어, 준비물을 챙겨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듣고 나면은 수업 복습을 하게 돼요. 이제 수업 복습. 어, 이 수업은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복습입니다. 그래서 어, 뭐 공부를, 이 수업을 듣고 어떻게 공부를 해요? 학습 방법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아요? 그냥 단 하나밖에 없어요. 오로지 복습입니다. 반복이고 복습이에요. 우리 수업의 목표는 바로 뭐냐면 일단은 수능을 베이스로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수능을, 수능 국어를 정복하기 위한 여정들이 총 여섯 개 시즌으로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시즌 투에는 여러분들 일 학기 때는 내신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그 수능을 베이스로 한 내신도 같이 챙기는 시스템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가 되는 건 역시 수능 국어를 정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수능 국어를 정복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오로지 반복과 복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적어도 수업을 한 번 들었을 때 세 번 정도 복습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수업에 대한 복습을 좀 강제적으로라도 할 수 있는 수단이 바로 클리닉입니다. 그래서 클리닉은 수업에 대한 복습, 그래서 수업 내용에 대한 이제 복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수능은 결과적으로 패턴이기 때문에 그걸 응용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클리닉이 매주 제공이 되는데 시즌별로 프로그램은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들 클리닉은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실시를 하게 돼요. 대면 클리닉과 비대면 클리닉인데, 이제 대면 클리닉은 정해진 시간에 와서 클리닉 쌤이 계세요. 클리닉 쌤의 지도하에 클리닉을 하는 겁니다. 대면 클리닉의 장점은 어 아무래도 바로 뭐 질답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클리닉을 강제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습관도 만들어지고요. 어쨌든 복습의 횟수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겠죠. 근데 단점은 집이 먼 경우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비대면 클리닉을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비대면 클리닉은 어 뭐 클리닉, 대면 클리닉 때 했던 그런 장점들이 다 없어지겠죠. 단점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하지만 이제 너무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또 굳이 이제 대면 클리닉으로 안 해도 나는 열심히 하겠다. 그러니까 비대면 클리닉 기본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들이 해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비대면 클리닉으로 했는데 클리닉이 제대로 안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면 반드시 내가 좀 나 자신이 걱정이 된다. 이러면 대면 클리닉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대면 클리닉과 비대면 클리닉이 있고, 어, 만약에 시간이 안 맞으면 비대면 클리닉으로 하셔야 돼요. 첫 수업 때 오면 시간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과 클리닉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피드백이 있습니다. 피드백은 크게 우리가 이제 배우는 내용에 대한 피드백이 있고, 여러 가지 학습 태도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한 피드백.
어, 학습 방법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 수업에 대한 피드백은 워크북이나 클리닉 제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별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을 체화할 수 있게 워크북이나 문제집, 모의고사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클리닉 시간이라든지 여러분이 집에서 해오셔서 수업 시간에 검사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제가 제출을 하라 그러면 뭐 기존의 학생들이 제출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제출해주면 제가 검사를 하고 시즌 말미나 혹은 시즌 초에 그 전에 했던 시즌들의 이런 피드백들을 정리해서 부모님께 공유를 같이 합니다. 여러분과 부모님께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게 몇 퍼센트 정도 이루어졌는지, 그렇기 때문에 학습 태도를 이렇게 가져가라든지 케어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수업에 대한 이제 피드백 자료들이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학습 방법에 대한 케어는 어 이제 이렇게 비대면으로 라이브 쇼 같은 걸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즌 원의 학습 방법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 시기에 중요한 학습들은 어떤 것인가, 어 그런 것들은 이제 개개인별 조언도 필요하지만 전체적으로 필요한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모의고사 분석이라든지 학습의 방법들을 제공하는 피드백들이 아주 충분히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걸어드려요. 링크를 걸어드리기 때문에 접속을 하시면 언제든지 들을 수 있고, 또 저희 카페에도 계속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학습 방법에 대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들이 많이 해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피드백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수업, 클리닉, 피드백, 어, 세 가지 시스템입니다. 피드백 이제 교재 부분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스무 권 넘는 교재를 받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시즌 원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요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은 어, 그보다는 좀 적게 받겠지만 충분한 자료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시즌별로 프로그램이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총 여섯 개 시즌인데, 어, 지금 시즌 원은 이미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시즌 투부터 시즌 파이브까지, 아, 시즌 식스까지, 어, 수능 국어와 내신을 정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짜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안내 영상이 있습니다. 안내 영상. 그 안내 영상 이것과는 달라. 이거는 이제 신규생들을 위한 안내 영상이고 전체에게 제공하는 안내 영상이 있어요. 시즌별 프로그램. 그거는 이제 요 팜플렛 나눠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 팜플렛 안에 보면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팜플렛 안에 시즌별 내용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안내 영상을 보시면 시즌별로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스템들은 어, 그동안 선생님이 이십 년 차예요. 올해 강의가 이십 년 차인데, 어, 그 선배들이 이렇게 수업을 들어오면서 선배들의 여러 가지 피드백들을 받아서 만든 시스템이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의 불만이 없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에 대한 궁금증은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돼요. 요거는 뭐냐면 이제 봉투거든요. 어, 클리닉 때 오시면 요 봉투를 받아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봉투를 뜯으면 안에 클리닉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첫 수업에 오시면 이제 문학은 어, 중간에 들어오시는 거잖아요. 문학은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문학은 이제 쭉 이어져 오면서 어떻게 할지 이제 여러분들이 접하게 되고 시즌 사에 본격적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는데, 독서는요.
수업을 듣다 보면 아, 에이비씨 유형? 또 중간에 끊는 거, 동그라미 치는 거 기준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독서는 먼저 어느 정도의 좀 선행이 되지 않으면 수업에 따라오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련한 게 어, 새롭게 오신 분들을 위한 이 독서 가이드거든요. 총 네 개 지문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수업에서 이 독서를 어떻게 다룬다, 가장 중요한 방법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독해도 하고 문제 유형 분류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안 들으시면 나중에 독서 수업에 따라오기가 굉장히 좀 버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한 세 시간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이제 처음 들어오시면 제가 웰컴 키트이라고 그래서 봉투에 교재라든가 안내문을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내문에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큐알코드에 이 독서 가이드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그걸 찍으시면 들으실 수 있고 카페에 와도 있습니다. 카페에 와도 그 독서 가이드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세 시간 정도 분량이니까 뭐 이렇게 막 다 자세히 들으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배우기 때문에. 근데 어 처음 접했을 때 따라오기가 굉장히 여러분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요 독서 가이드 영상을 반드시 하루 시간을 내서 세 시간짜리니까 수강을 해주면 어 이거는 다 다른 친구들은 돈 내고 들은 거예요. 시즌 원 때 수강료 내고 들은 건데 어 신규생 여러분께 혜택으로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반드시 시청을 해달라는 거. 안 그러면 수업에 따라오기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걸 하게 되면 그 다음 독서 워크북이 있어요. 독서 워크북. 독서 워크북 이렇게 갈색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독서 워크북이 나가기 때문에 음, 지금, 지금 수량이 <laughs> 다 소진이 돼서 없습니다. 그래서 독서 워크북도 반드시 해주시고 맨 뒤에 답이 있으니까 채점해주고 하시면 돼요. 이 가이드에서 제공하는 방법에 따라 독서 어, 워크북을 수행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화작과 언매 선택이잖아요. 어, 시즌 원 때 강의를 모든 학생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있기 때문에 화작 언매의 선택에 따라서 화작을 수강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그 교재를 제가 드리기 때문에 어, 수강을 해주셔야 됩니다. 카페에서 수강을 해주셔야 되고, 언매를 선택한 친구들은 그 언어 개념, 현대문법 개념이 있거든요. 어, 그거는 어, 본인이 현대문법 개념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 굳이 수강을 안 하셔도 돼요. 다만 언어 일 차 워크북은 반드시 좀 풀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규생 여러분들께 이 독서 가이드와 독서 워크북 선택 과목 수업이 제공이 무료로 된다는 거. 어, 아, 교재비는 있습니다. 어, 수강료가 무료라는 얘기예요. 교재비는 있습니다. 교재비는 뭐 얼마 안 되지만 교재비는 있는데요. 어, 그 수업에 대한 수강료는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독서 가이드, 선택 과목 수업 영상은 꼭 시청을 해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생 여러분들께 간단히 우리 수업이 어떤 목표를 지향하고 있고 시스템은 어떻게 되고 내가 처음 들어오면 무엇을 해야 하는 건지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앞으로 이제 수강료 부분을 빼고 모든 문의, 뭐 결석, 지각, 수업 시간표에 대한 변동사항, 여러 가지 문의점들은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돼요. 아니면 개인 카톡으로 보내시거나 이러면 됩니다. 학원에 물어봐야 학원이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카톡으로 얘기해 주시고 수강료 부분만 학원에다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여러 가지 의문점이나 질문들은 어, 카톡을 통해서 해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앞으로 이제 여정들이 또 많이 이어집니다. 어, 중간에 들어와서 조금 따라오기가 버거울 수도 있겠지만 잘만 따라온다면 분명히 성적을 보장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어, 올해 타이틀이 바로 Only One입니다. 어, 여러분만을 위한 강의. 또 어, 제가 올해 강의한 지가 이십 년 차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 년의 노하우를 녹여낸 단 하나밖에 없는 강의라는 타이틀, Only One이라는 타이틀로 올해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즌 쓰리 이후에 케어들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개개인별 케어. 그래서 너만을 위한 강의로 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음, 많은 도움을 어, 수업에 따라온 데 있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